그만 거기서 한 걸음만 뒤를 돌아보지 말고 걸어와. 넌
오, 이거 자체 모자이크 돼서 좋다. 요즘에 스우파 보세요? 저 스우파 보고 이 노래 너무 좋아져가지고 저는 그 YGX 그분들 춤이 너무 신나고 흥나고 막 좋은 것 같아요.
정순입니다. <laughs> 저의 직업은 광고 모델이고요. 이렇게 열심히 카메라 앞에서 서는 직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좀 하늘이 흐리죠? 지금 거치대에 달아놔가지고 화면이 좀 흔들릴 수가 있어. 항상 1차로가 막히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어떻게 예쁘게 조금 더 괜찮게.
되는 건지 아니면 선생님 만나야 되는 건지 알아야. 네. 네네. 괜찮으세요? 진짜 치아가 어떻게 치아가 어떻게 이렇게 하얗고 가지런하시지?
시술
네.
이거는 메이크업 언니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셔서 왠지 저희 빨리 퇴근을 할 것 같은 느낌.
머리 붙이신 거예요?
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머리를 붙여도 너무 예뻐.
맞아요. 여자들 그 워너비잖아요. 단발일 때도 예쁘고 긴 머리일 때도 예쁘고.
맞아. 긴 머리일 때도 예쁘고.
음, 몽쉘이 신기하다.
우와, 진짜 진짜 한 입으로 먹을 수 있게 나왔구나.
<laughs> 음,
네, 볼터치 좀 과하게 하고 볼에만 살짝 몇 개 포인트.
네, 이런 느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까 제크 언니가 요런 느낌도 나시탑이거든요.
음.
네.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잘 나오는데요? 아니, 어떻게 일반 카메라로 찍는데.
너무 예쁜데요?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네?
아, 진짜요?
너무 예쁜데?
<laughs> 이거까지 보시니까 진짜 트와이스 같은데요?
아, 진짜 요정 같은데요?
<laughs> 맞아요.
너무 예쁘다. 너무 지금 데뷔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대로?
나이다.
바로 가셔야 될 음악 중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대로 밖에 나가면 미친 사람인 줄 알아요. 아까 한쪽만 머리 붙이고 나갔잖아요, 짝대로. 좀 이상하게 쳐다보긴 했어요.
연핑크는 저희가 지금 핑크 색깔이 제조사.
촬영이 끝났습니다.
요게 마지막 제품 하나 남은 건데 이 제품이에요.
네. 네네.
이 제품인데 이거 바르실 때는 이렇게 막 다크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선물 받으신 분한테 한 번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바르실 때는 진짜 1, 2mm씩만 길게 쭉 빼서 바르지 말고 바를 양만큼만 빼서 바르시면 된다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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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이게
선물하는데 괜찮겠죠? 선물용으로. 아까 그 빨간색도 예쁘긴 했었거든요, 그거.
화장 많이 하세요?
많이 안 해요.
아니, 그럼 나아요.
네네. 네.
예, 그러시면 이게 나아요.
네.
빨간색이나 제가 아까 추천드렸던 오렌지 컬러는 좀 쨍해요.
네.
예. 안 하시는 분들 바르기에는 최적화되어 있는 거예요.
네. 네.
이것도 지금 마지막 하나 남은 거예요.
아, 진짜요?
이게 지금 여기 있는 제품들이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지금 물건이 없어가지고 못 팔아요, 저희가.
네.
네.
그거 포장해 주세요.
네.
네. 야, 짠.
뭐야? 아!
<laughs>
너무 좋아.
예쁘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색깔 봐봐, 한번. 약간 내추럴한 거 있어.
가을 여자.
어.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 화면을 보면 안 되는구나. 저기 봐야지, 그치?
아, 여기 봐야지, 맞아.
예쁘다. 맞다, 이것도. 아까 방금 그걸도 체크할래.
이거?
어. 귀여워.
아, 또 뭐 하나 건졌네.
예쁘다.
아. 주섬주섬 가야지.
어, 예쁘다.
아니면 나는 진저 생일에 강아지 데리고 와야겠다.
그래도 되겠다.
그지? 어.
배고파. 저는 친구 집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점심이랑 저녁도 못 먹어가지고. 지금 마라탕이랑 치킨이랑 친구 3명이서 같이 먹으려고 시켰습니다.
왔어.
마라탕.
그리고 나서 어제 데이트를 했는데 정말 너무 아무렇지 않게 또 하더라고, 행동을. 정관님 그냥 자기 마음 가는 대로 표현하는 거고.
아, 먹자.
누나.
마음가짐과 지금이 다르고 정건이도 지금이 너무 다르듯이 사람이 마음이 이렇게 움직이는 건 이유 없고 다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거.
갑자기 진짜야? 눕혀, 좋아, 눕혀.
다 자기 뜻대로 됐으면 너무 다 편했잖아. 없는 거야.
시간이야?
35분.
3시간 35분이면 6개, 8개?
8개?
어, 어.
8에?
이거 분리수거, 분리수거.
아, 이거 분리수거? 3시간 25분.
시간 25분이면?
똑같이 8개 하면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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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8개? 오케이, 오케이.
안녕! 안녕.
아, 힘들다.
집에 언제 가?
나도 그렇거든.
아, 저 사이드?
저거 되게 가슴 아팠지?
어.
<laughs> 나도 가슴 아팠다?
<laughs> 아, 검정이네, 사이드가.
이거, 안녕.
조심히 가.
바이바이.
안녕. 이와.
우리는 언제 만나?
추석 지나고 일산 와, 한번.
또 사진 찍자.
안녕, 조심히 가. 마라탕 먹어가지고 입술이 좀 부었다. 안녕. 이번에는 다 편집을 할 수 있겠지? 꼭 브이로그 <laughs> 1회로 만나요. 안녕.